주식 지금 투자하고 있는 거 있어요?
이티에프를 하고 있긴 한데.
뉴진스 노래 아니야? 이티에프? 중도해지 경험이 있으세요?
상당히 있습니다. 중도해지 전문가, 중도해지 희망자여가지고 <laughs> 제가.
여기 프라이드가 좀 있나요?
아이 뭐 그냥 뭐 돈 주니까 열심히 다니는 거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비 홍보요정 엄지윤입니다. 제가 오늘 인터뷰할 주제는요, 바로 재테크 비용 고민이에요. 여기가 어딥니까? 여의도. 또 이쪽은 또 전문가가 되게 많기 때문에 이 재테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또 이분들은 이제 소비 비용 기준이 좀 정확할 수 있거든요. 제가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인터뷰 하러 가시겠습니다. 가시죠. 인터뷰 하실 분! 점심 식사 드려요. 어, 인터뷰 한번 하세요. 오, 인터뷰 하시겠, 이제 하신대요. 일로 오세요. 여기 여의도에서 일하시는 분인가?
네, 맞습니다. 바로 이 건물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건물이 뭐죠?
교직원공제 건물인데요. 여기서 일하고 있습니다.
여기 프라이드가 좀 있나요?
아이 뭐 그냥 뭐 돈 주니까 열심히 다니는 거죠.
어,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laughs> 우리나라 서른둘입니다. 서른둘.
서른둘?
네네.
어, 연차가 좀 있, 있어 보이는데.
아, 아, 예.
그러면 질문 한번 해볼게요. 월급의 오십 퍼센트를 예적금 같은 이런 주식 이런 거에 투자를 할 수 있다, 없다?
네. 예적금까진 가능. 주식은 조금 고민해 볼 것 같아요. 한 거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하고 계세요?
한 반 정도는 이제 예적금.
어, 많이 모으셨겠네.
예. 아, 그래도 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그러면은 만약에 본인이 이제 이십 대 때로 돌아가요.
예. 네네.
그럼 서른 전에 일억 모으기 가능하실 것 같으세요?
아, 절대 안 될 것 같은데요. 생각보다는 어렵지 않을까요? 네.
근데 지금 인터뷰하는 거 봤는데 갑자기 든 생각이거든요?
네네네.
말투가 되게 송강호 씨 같으세요.
<laughs> 칭찬이죠?
아니, 인터뷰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퀴즈를 한번 내면은 어떨까 싶은데 퀴즈를 맞추면 돈을 드리거든요.
네네. 아, 네네. 어, 진짜 알겠습니다.
점심 드셨나요?
먹기 먹고 왔긴 했어요. 네네.
뭐 먹었어요?
지금 돈까스 먹고 왔어요. 돈까스.
돈가스 값 드리겠습니다. 이 알록달록한 예쁜 카드들이 있어요.
네네.
어떤 카드를 꼽으실래요?
음, 저는 이거 하겠습니다.
파란 색깔.
네.
KB국민 노리투 체크카드 케이비페이형은 전월 이용 실적 조건 없이 스타벅스, 커피빈 커피 영역에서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데요. 여기서 문제. 할인율은 십 퍼센트다. 맞으면 up, 틀리면 다운.
다운.
어? 왜죠?
십 퍼센트까지는 좀 해주기 쉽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아, 십 퍼센트보다 언더다.
네, 언더다.
아, 기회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 up, up으로 바꾸겠습니다.
왜죠?
아, 그래도 케이비가 통익 있는데 그래도 십 퍼센트 이상으로 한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다.
네.
아, 할인율은 십 퍼센트가 맞습니다.
아, <laughs> 깜짝.
아, 이분들은 이제 안 속아. 돈가스가 여기서는 얼마 정도 하나요?
지금 저 나름 싼 데 가서 한 만 천 원 정도 먹고 왔어요, 방금.
아, 싸도 만 천 원이야.
네.
삼만 원 사면 뭐 하실 거예요?
사면요, 차장님 제가 점심 한번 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어, 이름이 김신님이에요? 신이에요?
네.
아,
어떤 신이 되고 싶어요? 진짜 신이 된다면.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재물의 신이 되는 게 가장 행복하지 않을까.
어, 돈신.
예.
근데 송강호 씨 성대모사인으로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아서 삼만 원으로 밥은 먹고 다니, 다니냐? 카메라 보면서 한번 해주세요. 시작.
밥 먹고 다니냐?
오! 비슷해! 여의도의 송강호 씨 찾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점심시간에 일 안 하시고 저랑 인터뷰하실 분. 자, 케이비 국민카드가 돈 드립니다. 어, 잠시만요. 거기 주차장인데 거기 서 있으면 안 되고 인터뷰하셔야 돼요. 어, 안녕하세요.
어, <laughs> 어, 갑자기 제 손에 들려가지고 감사합니다.
왜 마이크를 들고 계세요? 아니, 어쩔 수 없이 운명처럼 맞으셨습니다. 리포터 출신이에요?
안녕하십니까.
지망생, 지망생.
어, 진짜요?
그래서 여기서 열심히 돈 벌고 모아서 이제 떠나려고 차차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아, 재테크 좀 해요, 두 분은?
주식 좀 합니다.
색깔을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비교하자면 뭐예요?
지금은 이제 많이 팔았습니다.
아, 많이 팔았구나. 친구는요?
시퍼런색입니다. 시퍼, 아파, 아파요.
시퍼런색. 아, 아, 거의 보라색.
멍들어서. 맞습니다.
아, 보라, 보라색.
보라색입니다. 보라색.
아, 제가 인터뷰를 한번 해볼게요. 서른 살까지 일억 모으기가 가능할 것 같은지 안 될 것 같은지.
주식을 안 한다면 가능은 하지 않을까.
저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일억을 모으실 예정인가요?
안 쓰고, 안 먹고.
아, 안 먹고 안 쓰고?
그래야 숨만 쉬고.
<laughs> 숨만 쉬고.
그럼 두 분은 월급을 이제 예적금 등의 재테크에 투자하는 게 오십 퍼센트 정도면 적당한 것 같아요? 좀 뭐 과하거나 적은 것 같아요?
오십 퍼센트면 지금 같은 경우에 상당히 많이 하는 대단한 친구들인 거죠.
맞아, 맞아. 예적금 하신 적 있죠, 두 분? 중도해지 경험이 있으세요?
상당히 있습니다. 중도해지 전문가, 중도해지 희망자여가지고 <laughs> 제가.
친구들은 돈을 이제 벌잖아요. 그 목적이 뭐예요?
먹고 싶은 거 많이 먹으려고. 오마카세 뭐 이런 거.
아, 오마카세 오늘 먹고 싶어요?
오마카세 엽기 떡볶이.
그러면 제가 엽떡을 드실 수 있게 돈을 드릴게요. 그 대신 퀴즈를 하나 해야 돼요.
아, 그럼요.
카드가 있어요. 마음에 드는 카드를 골라주세요. 둘이 의견을 통합해서 해주세요.
어, 이게 저는 마음에, 이게 저는 마음에 들어요.
이게 제일 예쁘다.
<laughs> 어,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피디님하고 뭐가 텔레파시가 통했나 봐요. 어, 요거, 요 카드 잘 들으세요. 자, 케이비국민 아월 위시 카드는 전월 이용 실적 사십만 원 이상 시 우리 서비스를 통해 배달의 민족 요기요 배달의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데요. 여기서 문제, 할인율은 오 퍼센트다. 맞으면 up, 틀리면 다운.
카드 이름이 혹시 어떻게 된다고 하셨죠?
케이비국민 아월 위시 카드.
Our wish, 우리의 위시를 지금.
와, 카드 이름으로 분석하는 사람은 처음 봤는데. 하나, 둘, 셋.
맞다!
맞다!
맞다. 오 퍼센트가 맞다. 바꿀 기회 한번 드릴게요. 너무 아쉬워서.
둘, 셋. 아니다!
이제 픽스 지어주세요. 하나, 둘, 셋.
Up! 맞다!
맞다.
할인율은 오 퍼센트가 맞습니다.
오.
아, 이분들 엽떡에 미치셨군요.
예.
두 분이 엽떡을 하나하나 드실 수 있게 삼만 원을 보내드릴게요. 근데 좋지 않아요? 퀴즈 맞추면은 삼만 원 드리고 수빈님께 삼만 원 송금해드렸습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행복하다.
고맙습니다. 인터뷰 해주셔가지고 감사해요. 이제 점심시간이기 때문에 밥을 제가 아예 사드리는 거거든요. 인터뷰 한번 하시겠습니까? 이 맑은 눈의 광인들은 인터뷰를 하고 싶어 해요. 어디 가는 길이세요?
요가 가요.
요가? 어?
점심시간에 이제 갓생 살려고 놀아다니고 있어요.
와. 근데 밥을 안 먹고 요가를 하는 거예요?
아, 원래 떡볶이 먹으려 했는데 봐가지고.
떡볶이 대신 저를 선택한 거군요.
네.
아, 그러면은 제가 또 떡볶이 값을 드려야겠다. 요즘 뭐 하시나요, 재테크?
저는 아니어가지고.
재테크 안 하세요?
네, 다 주식.
요즘 주식 시장이 사실 안 좋잖아요. 좀 어떤가요, 본인 주식은?
안 좋아요.
펄해요, 그냥? 다 퍼렇구나.
진짜 다 파래요.
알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제가 인터뷰를 한번 해볼게요. 질문이 있는데, 그럼 만약에 여윳돈이 생겼어요. 뭐 인센티브나 용돈이나 이런 게 생기면은 저축을 한다! 아니면 써버린다!
전 저축한다.
저축해요? 헉! 바른 소녀들이다.
그거를 불려서 가방을 산다.
가방을 산다? 이 가방 사야 될 것 같긴 해요.
그쵸? <laughs>
<laughs> 두 번째, 한정판을 구매한 그 되팔이 하는 거 있죠. Resell.
아,
그걸로 차익을 거두는 resell tech가 윈윈이다. 판매자, 구매자 둘 다 윈윈이다. 아니다. 일반 소비자만 피해본다.
전 윈윈이다.
윈윈 다운 윈윈. 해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없어요.
어, 없는데 윈윈. 왜 그렇게 생각하신 거예요?
뭐 요즘 투자 되게 다양하게 하니까
확실히 조금 돈을 보실 때 이렇게 여러 분야로 좀 보시는 것 같아요.
그런가요? <laughs>
가스라이팅 하는 것 같네. 요가가 좀 도움이 되나요?
일주일 됐어요.
아, 그래요? 아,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
네.
아. 아니, 퀴즈가 있거든요. 또 퀴즈를 맞추면은 현금을 드려요. 하시겠습니까? 셋 중에 누가 할래요?
제가 할게요.
아, 자, 이렇게 알록달록한 카드 중에 하나를 골라보세요.
어, 너무 예쁘다.
예쁘죠?
전 예.
요 카드, 위시 올 카드. 잘 들으세요. 진짜 어마무시한 퀴즈니까. 이거를 만약에 맞추시면은 삼만 원을 바로 드려요. 근데 만약에 틀린다. 그럼 바로 반이 깎여요. 긴장되시죠?
어, 좀.
심장 소리 한번 들려주세요, 마이크에. <laughs> 케이비 국민 위시 올카드는 전월 이용 실적 사십만 원 이상 시 리브엠, 에스케이티, 케이티, 엘지유 플러스 등 이동통신 자동납부 요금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데요. 여기서 문제! 할인율은 오 퍼센트다. 맞으면 up, 틀리면 다운. 딱 한 번의 기회입니다. 번복은 없습니다. 답변을 딱 보는 순간 오! 맞다, 틀리다.
맞, 맞다.
하나, 둘, 셋! 맞다. 이 빌딩 무너질 정도로 크게 외치셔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맞다! <laughs> 아, 감기 걸려가지고.
맞다. 정답은 할인율은 오 퍼센트가 맞습니다. 와, 엄청 잘 맞추신다. 국민카드 쓰시는 분은 계실까요?
아, 저 있어요.
어, 있을까요?
국민카드.
어, 이거 예쁘다.
최근에 바꿨습니다.
이지 올카드? 예쁘다. 삼만 원으로 뭐 하실 거예요?
제가 점심 쏘겠습니다.
오, 맛집 가실 거예요? 뭐 드실 거예요? 삼만 원으로.
우선 요가 끝나고
요가 끝나고 먹으면 무용지물 아니에요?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의원님. 혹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어떤 직종에서 일하시는 거예요? 국회의사당?
증권회사 일하고 있습니다.
증권맨 나타났습니다. 전문가거든요. 그거 아세요? Resell? Resell tech?
네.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해보진 않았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건 좀 되팔이 하는 거는 문제가 있다, 없다?
도덕적으로는 문제가 있는데 법적으로는 한번 확인해봐야 되는 부분이라
아니, 좀 설득 인터뷰인가요? 아니, 설득당하고 있는 인터뷰인 것 같아서 제가. 그럼 만약에 스무 살로 돌아간다고 치면 서른 살까지 일억 모으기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가능은 할 것 같은데 자기가 어떻게 노력하냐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다시 돌아간다고 해도 내가 그대로 돌아가는 거니까.
죄송한데 제 재무 설계 좀 도와주실 수 있는지. 인터뷰를 할 필요가 없고 설득을 그냥 당해버리니까 바로 한번 퀴즈 갈게요. 케이비 국민 노리투 체크카드 케이비페이형은 전월 이용 실적 조건 없이 스타벅스 커피빈 커피 영역에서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데요. 여기서 문제, 할인율은 십 퍼센트다. 맞으면 up, 틀리면 down. Up? 십 퍼센트다?
십 퍼센트다.
제 표정 한번 보세요. 에?
십 퍼센트 같아요.
아,
혜택인데 십 퍼센트는 주지 않을까 해서
정답입니다. 아, 재미없어. 자, 송금이 완료됐습니다. 삼만 원은 뭐 하실 건가요?
구성원들이랑 맛있는 거 먹겠습니다.
축하해주세요, 한번. 방금 총 맞으신 거 아니죠? 안녕하세요. 인터뷰 한번 하세요.
아, 네.
아니, 비주얼이 여의도랑 잘 어울려요. 뽀글뽀글 밤섬 같아요. 재테크 하십니까?
지금은 다 뺐어요.
왜요?
결혼 준비해야 돼갖고.
여자친구가 있으시구나.
아, 어, 없게 생겨갖고.
아니, 아니, 있게 생겼어요.
아, 있게 생겼어요?
예.
아, 네.
아니, 인터뷰를 갑작스럽게 요청을 했는데도 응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하는데 이렇게 눈이 커, 커, 크셨어요?
아, 네. 어, 네.
Alligator 게임 주세요. 이건 손가락이 잘리는 게임이에요. 아! 아! 아파! 민수님께 보냈습니다. 민수!
감사합니다.
날씨가 좋은 관계로 좀 이런 벤치 같은 데서 쉬다 갈게요. 안녕하세요. 아, 어떻게 우연히 제가 벤치에 앉으려고 했는데 앉아 계세요?
커피 기다리고 있었어요.
오케이, 인터뷰하기 딱 좋다. 직장인이십니까?
네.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는 스물네 살이에요.
우리다, 여의도. 몇 년 됐어요?
일찍 취업해서 오 년 정도 됐어요.
아, 무슨 일 하는데요?
자산운용사 다니고 있는데
자산운용사! 아니, 인터뷰를 몇 개 좀 해볼게요. 또 젊으니까. 월급의 오십 퍼센트를 주식 예적금 등의 재테크에 투자하는 게 적당한지 아닌지. 하나, 둘, 셋.
적당해요?
네.
실제로 오십 퍼센트 투자하고 있어요?
네.
어디에 투자해요?
이티에프를 하고 있긴 한데,
이티에프? 뉴진스 노래 아니야? 이티에프? 이, 이티에프가 뭐지? 상황이 좋은 편인가요?
아니요.
아니에요?
네.
아, 주식은 지금 한동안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그거 알아요? 앱테크?
아, 캐시워크
네, 그런 거 뭐 걸으면 돈 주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하는 게 티끌 모아 태산인 것 같아요? 아니면 그냥 뭐 티끌인 것 같아요? 티끌인 것 같다. 그럼 티끌테크로 이름 바꾸지 왜 앱테크야? 왜요? 그거 해본 적 있어요?
초반엔 했었는데 크지 않으니까 정말.
음. 아니, 서른이 되려면 조금 멀었잖아요, 아직. 서른 전에 일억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목표는 딱 일억이에요.
오, 그럼 되겠네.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느낌이. 일억 모으면 뭐 할 거예요?
일단 목표는 차를 사고 싶은데 좀 더.
일억짜리 차? <gasps> 아니, 제가 그 차 사는데 그래도 보탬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현금을 좀 줄까 하는데 퀴즈를 맞춰야 돼요. 하시겠습니까? 마음에 드는 카드 하나 골라주세요. 요 카드. 이 카드를 은근 좋아하셔. 긴장되시나요? 긴장되시면 점프 한번 해주세요.
아니에요. 긴장 안 돼요.
긴장 안 해요? <laughs> 갈게요. 케이비국민 노리투 체크카드 플레이형은 전월 이용 실적 삼십만 원 이상 시 피씨방 업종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여기서 문제. 할인율은 십 퍼센트다. 맞으면 up, 틀리면 다운. 하나, 둘, 셋. Up? 오, 십 퍼센트다. 맞아요?
것 같은데 아닐까요?
정답은 십 퍼센트가 맞아요. 본인이 쓰고 있는 카드 혜택을 제가 물어봤네. 기분이 좋으신가요?
네.
기분이 좋으면 점프 한번 해주세요.
안 좋아졌어요.
아니, 이 카드 왜 쓰세요?
생활 가까이 혜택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음, 맞아요. 놀이투니까 또 이름 자체도. 자, 또 이거 쓰고 계시니까 페이로 보내드릴게요. 축하드려요. 수빈님께 삼만 원 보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신나면 점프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결국 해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재테크 비용 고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정말 여의도답게 다양한 방법으로 재테크를 하시더라고요. 저희 엄지들 맘대로 오화는 유튜브 본문 또는 쇼츠를 통해서 또 마음껏 찾아보실 수 있고요. 댓글로도 많은 다양한 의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육 화 때는요, 점심 비용 고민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육 화 때 봐요. 안녕. 아, 진짜 괜찮아. 앱테크 방법 없나? 여기 있지. 케이비페이로 차곡차곡 포인트리 모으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전 아홉 시 매일매일 출석 체크해서 최대 천 랜덤 포인트리 받기. 두 번째, 오전 열 시에 오늘의 퀴즈 맞히고 십 포인트리 받기. 세 번째, 케이비페이 결제 시 증정되는 별사탕을 터뜨려 랜덤 포인트리 받기. 숨만 쉬어도 포인트리가 쌓이는 기분. 지금 바로 케이비페이에 접속해 포인트리를 모아보세요.
두 분은 어떤 사이인가요?
아, 제 과외 선생님이세요.
어? 바뀐 거 아니고요?
아, 죄송해요. 스물, 스물세 살.
뻥치지 마. <laughs> 퀴즈 한번 하시죠.
네.
저희가 선물 한번 드릴게요.
뭐, 뭐 주시나요?
더치페이 자주 하시잖아요, 동료분들이랑.
어, 그쵸.
십 원까지 다 나눕니까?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십 원이라도 모아야지 집이라도 한 채.
아, 아니 갑자기 공덕에 뜬금없이 아니 싱글벙글 대표님이 여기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